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조금 위치가 다르죠? 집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일단 이쪽에 흙, 손물레, 흙 자름줄, 밀대, 그리고 현수막 천과 이 아래에 이제 나무판이 들어있어요. 나무판을 이제 현수막 천으로 이렇게 덮어 놓은 거고요. 오늘 만들 거는 이렇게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온 식빵 모양, 이 식빵 모양 접시 트레이를 만들 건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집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준비물 하나, 이렇게 아크릴 쫄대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이제 5mm짜리 두 개랑 3mm짜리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흙을 먼저 여기다가 놓고 밀대로 밀어서 이 모양대로 잘라 놓고, 그 다음에 물레 위에 올려 놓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또 흙을 잘라서 이제 옆에 기둥 세울 거를 만들어 가지고 만들 거고요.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을 이렇게 두 가지를 밀어 왔는데요. 제가 처음 생각한 양에 비해서 5mm짜리로 밀었는데 흙 양이 너무 적어서 옆에 있던 조금 더 큰 흙으로 밀었고요. 원래대로라면은 5mm랑 3mm를 합쳐서 8mm짜리로 만들어서 옆에 세울 기둥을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일단 5mm짜리로 밀었으니까 옆에 기둥 5mm짜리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밑바탕이 될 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밑바탕이 될 식빵 모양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여기 보면 갈라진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거는 적신 스펀지로 다듬어 줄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여기 조금 굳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굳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이제 흙이 여기에서 이제 말라가는 동안 이쪽에 밀다가 만 흙을 한 번 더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흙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30cm 자를 준비해 왔어요. 그 이유는 이제 길이는 서로 다를지라도 두께는 똑같게 자르기 위해서 자를 준비해 왔어요. 자를 올려놓고, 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다 붙여주셨으면 안에도 붙여야 돼요. 네, 일부러 카메라 좀 당겼습니다. 네, 바깥쪽을 다 붙여주셨으면 이제 안쪽에도 붙여야 돼요. 안쪽에도 손가락으로 최대한 그냥 1차적으로 붙이는 거기 때문에요. 꼼꼼하게 붙이지 말고 어느 정도 떨어지지 않게끔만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 네, 어느 정도 흙물을 제거했으면 옆에 기둥부터 붙여볼게요. 스펀지에 물기를 묻혀서 꽉 짜주신 다음에 스펀지의 모서리 부분으로 살짝 힘줘서 눌러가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바깥에 하듯이요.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바깥에 거에는 꼭 손을 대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스펀지를 누르면서 얘가 눌리면 얘가 벌어지거든요.
이제 바닥을 없애주셨다면 중간에 붙어있던 요런 데 선, 요런 데를 메꿔주시면 돼요. 똑같이 스펀지로 비벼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모양은 이제 틀어진 것들은 잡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완성입니다. 완성이라고 하는데 왜 일단 완성이냐? 이게 어느 정도 굳고 나서 한 번 더 제대로 붙여줘야 돼요. 지금은 흙이 말캉말캉한 상태잖아요. 계속 움직이면 얘네가 쓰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굳고 나서 한 번 더 앞라인, 바깥 라인을 한 번 더 붙여줄 거예요. 그럼 일단은 조금만 더 건조시켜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지금 흙 상태가 아까랑은 조금 다르죠. 처음보다는 이제 약간 더 건조가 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요것도 저희가 어느 정도 눌렀을 때 틀이 변형되지 않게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나머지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제 틀어진 모양들은 살짝 잡아주고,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스펀지에 물을 묻힌 다음 꽉 짜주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붙일 때는 위에 있는 흙이 아래 내려가서 붙는다는 식으로 위에서 살짝 아래로 쓸면서 붙여주시면 더 잘 붙을 거예요. 이렇게 저는 식빵 모양 접시를 완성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나만의 접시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물레 작업만 하는 것 같이 보여서 영상이 매번 똑같은 것만 올라오는 것 같아서 지루하실 수도 있지만, 제 작업은 항상 물레에서 작업을 하는 거고, 저는 주로 달항아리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만드는 만큼 파기율도 높아서 제가 봐도 제 영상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하지만 매번 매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이런 손작업이나 fluid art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더 보고 싶으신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준비해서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